안녕하세요. 부곽재TV의 임동석입니다. 일련번호 163 술이편 제 16장입니다. 자왈 가아수년하야 52 하격이면 가이무 대가의로다.
子曰：“加我数年，50以学，亦可以无大过矣。”
공자가 말했습니다. 나에게 몇 년만 더 시간을 빌려주어 50살부터 주역을 배울 수 있게 해준다면 허물은 없을 텐데. 이건 이제 1번 처음 이제 해석이고요. 다른 해석은 이제 하나 보세요. 나에게 몇 년만 더 시간을 빌려주어 주역 배우기를 마치게 해준다면 가이무 대가위로다. 큰 허물이 없을 수 있을 텐데, 이 말입니다. 여기에 이제 제일 먼저 가자부터 가는 더할 가자죠. 그러면 몇 년을 더 더해주다. 그럼 수명을 더 연장해주다 이런 뜻인데, 그게 아니고 이건 빌릴 가자다. 가. 요건 이제 주자의 스승인 이제 주자의 장인인 유빈군이라는 사람의 이제 의견이고, 주자도 이걸 따릅니다. 두 번째, 50. 50은, 이건 잘못 썼을 것이다. 내렸으면서 50을 이렇게 썼는데, 이건 졸자다. 한 글자를 두 글자로 5자하고 10자로 나눠 쓴 것이다. 그래, 졸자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졸자를 따르고 있습니다. 이건 잘못됐을 것이다. 그러면 졸, 마치다, 졸업하다, 끝내다 이런 뜻이죠. 그럼 거기에 맞춰보면 어떻게 돼요? 나에게 몇 년만 더 빌려줘서, 누가? 하늘이, 수명을 관장한 하늘이 빌려주어서 이 학역을, 역을 배우는 것을 졸 마치게 해준다면, 마치되 무엇 무엇으로서 한다면 이 말이니까, 그럼 대가가 없을 텐데 라는 것이 맞다 이거야. 왜? 사기에도 보면 공자는 만년의 희역하야, 만년의 희, 좋아하다, 역을 좋아해서 위편삼절이다. 위편삼절 많이 들어보셨죠? 죽기 전 몇 년 전에 주역을 제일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주역을 하도 읽어서 주역을 꿴 줄, 이 줄이 있습니다. 이 줄이 세 번이나 끊어졌다. 끊어서 다시 꿰고 다시 꿰고 하려고 덜렁덜렁 하면서, 이 간책이니까 옛날에, 지금 종이책이 아니니까 그 이제 주역을 공부하느라고 그렇게 했던 기록을 보면 이건 만년의 기록이다. 따라서 주역을 아, 주역을 내가 완전히 다 못 맞췄네. 조금만 더 해서 조금만 더 깊이 해서 내가 이거 주역을 다 마친 다음에 내가 세상을 끝낸다면, 삶을 끝낸다면 나한테 대관은 큰 허물은 없을 텐데, 이제 이것이 더 타당한 그런 해석이라고 봅니다. 먼저 이제 여기 뭐 그 문제는 그 역에 대해서 역, 주역. 우린 지금 주역이라고 그러죠. 옛날엔 여기 세 가지가 있었다랍니다. 세 대. 뭔가면 연산역, 귀장역, 주역. 그런데 연산역은 하은조니까 하나라 때 주역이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귀장역은 은나라 때 주역이라고 그러고요. 주역은 주나라 때 주역이니까 아예 주자를 붙였다 해서 주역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공자가 공부하던 것은 주역이다 이렇게 보십니다. 주역은 우리나라에도 뭐 많이 주역이라는 책 이름을 못 들어보신 분은 없습니다. 사서 삼경 중에 하나고, 그보다는 더 떠나서 이게 점술서냐, 점치는 책이냐, 또 속에는 부호와 뭐 복잡하게 돼 있어서 이게 뭐 소생에 알 수 없는 그런 우주 만물에 뭐를 담고 있는데, 높은 철학을 담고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하고 난리를 쳤습니다. 먼저 복희씨가 처음으로 팔괘를 짓고, 그 다음에 문왕이 무슨 뭐를 짓고, 그 다음에 그 공자가 나중에 이제 문왕이 단사와 상사를 짓고 공자 때 이르가지고 이제 저걸 지었다. 십익이라는 걸 지었다. 그래서 지금의 주역이라는 게 그렇게 갖추어진 것이다 라고 합니다. 예, 이 주역은 제가 아주 완전하게 이제 그 역주를 한 것이 있습니다. 뭐 무려 큰 책으로 1400페이지가 넘는 아주 엄청난 양인데, 이제까지 있었던 주역의 이론들을 다 모아서 쓴 것이지만 나중에 관심 있는 사람은 그 책을 보시는데 너무 어려울 겁니다. 그리고 또 뭐예요? 전공적으로 그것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 이런 책이 있어라고 너무 또 두껍기도 하고 그럴 텐데,
아직 출판 안 됐죠?
이제 뭐 이게 이제 편집돼서 나갈 때 좀 출판될지도 모르죠. 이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, 예. 근데 주역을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수양서다 이렇게 봅니다. 물론 점치는 책도 있습니다. 주자도 점치기를 뭐 이런 말 많이 썼어요. 근데 고대에는 점치는 책이었지만 뒤에 나오면은 이게 적을 것이다. 주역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진수로 되어 있습니다. 이진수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진수로 되는 걸 보고 주역 내에 우주 만물의 원리가 다 들어있다, 무슨 로켓 쏘는 것도 그 주역의 원리에 들어있다 뭐 그러는데, 뭐 그것까지는 비약한 얘기고요. 다만 이 세상에 음양 두 가지로 나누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은 저는 어느 정도 맞지 않은가 그렇게 들고요. 여기서 발달한 게 중국의 모든 사상, 언어, 무슨 뭐 이 표현 구조 등등이 전부 이 음양의 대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뭐 우리 언어도 그렇잖아요. 남북이니 동서니 무슨 뭐 남녀니 뭐 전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다가 과학적으로도 말이죠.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바코드 있죠.
또 QR코드 있죠. 여기 이진수랍니다. 지난번에 그 수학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서 아, 이진수라는 게 이게 우주 원리에 맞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주역은 그래서 음효와 양효, 이게 음효입니다. 이건 양효고, 음효는 6이라는 숫자로 대신 풉니다. 양효는 9라는 숫자로 풀어요. 그래, 9 그럼 양효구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. 6 그럼 음효구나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아까 복희가 8괘를 지었다는데 이 8괘입니다. 8괘. 이 8괘가 기본인데, 예. 여러분들 건곤감리라는 말 들어봤죠? 태극기에 이제 이 태극기에는 8괘 중에 건곤감리, 이 4개의 그 8괘 중에 4개의 그 괘만 우리가 태극기에 갖다 쓴 겁니다. 그 외에 나머지 또 없습니다. 손택안진, 이 8개를 가지고 이제 이 소성괘라는데 이 2개를 묶으면 대성괘가 됩니다. 이걸 다 묶으면 8, 8이 64, 64개 이상은 안 나와요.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건은 바로, 건은 천, 하늘을 가르치죠. 고는 지, 감은 수, 물숫자입니다 이게. 그죠? 물자 옆으로 쓴 거죠. 그 다음에 리는 화, 그 다음에 소는 풍, 태는 택, 가는 산, 지는 뢰. 이걸 상징하는 거예요. 근데 이 8가지만 가지고 어떻게 우주 만물을 다 담습니까? 그래서 아주 복잡하게 설명을 해놨어요. 따라서 천은 천만 얘기하는 것이고, 아버지도 얘기하고 하늘도 얘기하고 큰 것도 얘기하고, 지는 요 상대에서 쓴 거고요. 수는 물수자지만 물수 하나만 아니고 물이 어때요? 부드럽죠? 유자에 해당하고 뭐에 해당하고 온통 그 추상적인 의미를 다 함께 연관시켜서 이렇게 만든 것이 주역입니다. 나중에 주역하면 한번 여러분 심심하면 보세요. 앞에 해설 부분을 보시면 아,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라고 하시고, 또 주역에 점점 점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역을 깊이 연구를 해보시면 많은 걸 느낍니다. 수양서로서 읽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걸 가지고 무슨 뭐 점을 친다든지 뭐 하면 점쳐서 무슨 괘가 나왔다 해서 그 뜻풀이도 사실 추상적입니다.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런 것은 뭐 거기 도출하는 사람의 그 방법일 뿐이고요. 그래서 이것이 그 뒤로는 이제 점치는 책으로도 발전했고, 또 수양서로 발전해서 사서 삼경에 바로 시경, 역경, 그 다음에 서경 해서 이게 삼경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참 대단한 그런 책입니다. 근데 여기 무대과라 그러죠. 대과.
대과도 괘 이름입니다. 64괘 중에 하나예요. 제 20번째 괘인데, 대과는 뭘로 되는가 하면, 택풍대과로 되어 있어요. 택풍, 택풍, 택, 풍. 이거 두 개가 묶은 겁니다. 택풍대과. 그럼 택은 이제 요걸 읽을 때는 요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앞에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택, 풍. 어떻게 돼요? 자, 이 괘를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여기만 음효가 있고 중간에 음효가 없죠? 다 양효죠? 그죠? 그러면 나라고 하는 하나 집단을 막는데 양쪽에 약한 자들이 막고 있어요. 그죠? 다시 말해 나라를 지키는데 이 가장 약한 사람이 밖을 막고 있다. 이게 강한 사람이 안에 숨어 있고, 이 나라가 되겠습니까? 이 대과입니다. 그러니까 크게, 크게 허물이 일어나는, 허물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게예요. 택풍 대괘. 응? 그래서 이런 잘못하면 큰 허물을 일으키는 이런 괘인이 이 괘를 만나면 어떻게 해요? 응. 이 괘를 만나면, 응? 어떻게 해요? 응. 강화시키거나 아니면 물러서거나, 물러서서 조용히, 응. 내가 나서서 일하지 말고 조용히 있어야 됩니다. 여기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구절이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이 있습니다. 네.